급식 예산 감사권을 명문화하는 조례 개정이 내일부터 열리는 도의회 임시회를 뜨겁게 달굴 전망입니다. 이 밖에 주간브리핑 윤주화 기자입니다.
학교급식 지원 예산에 대한 경상남도의 감사 권한을 임의조항에서 강제조항으로 바꾸는 조례 개정안이 오는 십오일 도의회 임시회 본회의에 상정됩니다. 새누리당이 절대 다수인 만큼 경상남도가 제출한 개정안의 본회의 통과가 예상되지만 여야 의원 간 공방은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무상급식 중단 논란도 재점화됩니다. 내일 도의회 개회와 동시에 여야 도의원들은 무상급식 중단 사태와 관련해 오 분 자유발언을 신청해 놓은 상태고, 앞서 오늘 열리는 도의회 학교급식 행정사무조사특별위원회에선 박종훈 교육감이 증인으로 출석해 학교급식 전반에 대한 업무 보고를 하고 감사 수용 여부를 비롯한 관련 질문에 답변할 예정입니다. 진주 뿌리기술지원센터가 내일 진주시 정촌면에서 개소식을 갖고 본격 가동됩니다. 센터는 금형과 관련한 스물세 가지 장비를 갖추고 십오 명의 연구 인력이 상주하면서 동남권 뿌리기업들이 제품 개발 시 겪는 불량 문제를 개선해주고 시제품 시험 생산도 지원합니다. MBC 뉴스 윤주화입니다.